이곳은 서울역. 아침부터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김상가.
아, 이제 나레이션을 고프로로 따네?
여행을 간다. 이별 여행이다. 그동안 많이 사랑했어.
아, 여행이야?
잘 살아.
미친놈이세요?
오늘은 더더더 시니컬이에요?
배가 아파요.
오빠가 똥에 싸세요. 2층 가서.
그 새우를 손도 안 댄 거지. 무조건 갔다. 새우 몇 개 빼먹는데 오시더라고.
저희는 오늘 그 아재한끼 강릉 갑니다. 저희가 커뮤니티에 속초 강릉 올리지 않았습니까? 강릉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.
야, 팀브 채널 신기하대. 한 10,000명이 투표하는데 <laughs> 댓글은 별로 없어.
샤이 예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 그 할 때 샤이 뭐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. 샤이 구독자가 많습니다.
그리고 오늘은 어제 범의 퇴사 브이로그가 올라간 다음 날이거든요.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은퇴하신다면서요?
예.
고프로는 주고 가세요?
아이, 그 팀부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
제가 알아서 잘 해볼게요.
가끔씩 제 근황 좀 알려주시고요.
아, 채널 바꾸려고요. 그냥 게임 방송 채널로 바꾸려고요.
아, 그럼 우리 샤이 친구들이 용서하지 않아.
<laughs>
강릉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 상문까지 갔다가 입석으로 가야 됩니다. 27분까지 앉아서 가고요. 그 다음부터는 서서 가야 됩니다.
우리 어디 갈지도 사실 안 정했어요.
예, 지금 너무 급하게 와가지고.
지금 가면서 정해야 돼요. 강릉에
강하고 름름한.
이런 스탠스 자체가 구독자를 떠나게 만드는 거예요.
아닌데 이렇게 모았는데 이런 센스 자체가.
강릉에 왔다네. <laughs>
자, 일단은 저희가 계획이 없어요. 지금 왜 저러고 있냐? 계획이 없어서. 아씨, 공격!
우리가 오면서 커뮤니티에 또 올렸잖아요. 많은 분들이 또 추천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갈 거고, 저희는 차가 없기 때문에 택시 탑니다.
네. 네. 가자 가자. 게 먹으러 주문진 가는 거 괜찮나요?
예, 괜찮아요. 홍게하고 대게하고 킹크랩 있잖아요.
아, 뭐가 낫나요?
그래도 대게가 낫지.
좀 비싸죠?
안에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야.
남자 둘이서 1kg면 되나요?
남자 둘이서는 한 1.5kg.
1.5. 아, 바다에 왔습니다, 여러분들. 또 마린 코프스 아닙니까? 바다의 사나이. 해군이죠. 전 해병대고. 이야.
아, 좋구만. 좋네요, 바다. 후!
택시 잡고 저희 주문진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주문진 그 수산시장 있는 쪽.
아니 여기는 택시 선생님들이 다 관광 가이드야. 저희 내릴 때도 코스를 짜주셨어요. 우와, 홍게, 홍게, 홍게네. 홍게. 야, 대박이다. 죽인다. 야, 멋있다.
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해민회도 저기 있네요.
아,
뭔가 되게 아는 가게들 같아. 그 봤던 이름들이 나오니까.
그니까 구독자 추천 댓글 때문에 우리 동네보다 더 익숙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저희 쭉 둘러보다가 저기 유튜브에서도 유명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택시 기사님의 증언이죠. 증언을 받아서 조집으로 가겠습니다.
그 대형유통이 유명하다고 했어요.
요런 한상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횟집 가면은 다 요렇게 나왔잖아.
근데 이런 횟집이 비싸. 뭐 직판장 이렇게 써있는 데는 회랑 샐러드랑 뭐 이렇게 해서 그나마 좀 잘 나오는 데는 이제 꽁치구이, 콘치즈 이런 거 좀 나오고.
꽁치 생선 한 마리 딱 구워주시지.
아, 그리고 대게를 시키니까 회를 몇 점 주시네요?
나 밑에 이거 주먹밥인 줄 알았잖아.
배고파? 배 별로 안 고프다며. 저희는 지금 대게 집을 왔고요. 저희가 오늘 무계획으로 와서 그런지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, 메뉴가. 돌고 돌아서 결국 비주얼을 택했다. 나 근데 바다 놀러 와서 대게 처음 먹어봐.
로망 같은 거였지. 비싸잖아.
비싸. 그래서 나도 대게는 사실 밖에서 먹어본 적이 없고 다 그냥 대게 사다가 집에서 쪄 먹고 그렇지.
아, 그치 그치.
사실 너무 비싸니까. 저희도 지금 아까 한 1.5kg? 1.6kg? 한 1kg당 한 10만원, 12만원 그 사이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가격 변동이 좀 있는 거고. 그래서 오늘 촬영이라 맘 먹고 왔다.
마음 같아서는 두 마리 먹고 싶었는데 다음 촬영이 또 있다라는 핑계로 한 마리만 시켰습니다.
아니야. 근데 이게 성인 둘이면은 두당 1kg 정도씩 먹으면 된대요. 근데 우리는 그냥 큰 한 마리를 한 거야. 제일 큰 거 한 마리.
어차피 뭐 김상 많이 안 먹으니까.
왠지 모르겠는데 커피랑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왜 이렇게 포만감이 생기지?
지금 시간이 2시거든요? 배가 고파야 되는 시간인데 배가 고프지 않습니다. 그리고 김상은 이게 그 여행자 특징이죠? 오면 그 지역 술 마시기.
근데 나는 별로 먹고 싶지 않았어. 촌스러운 거라고 하더라고. 나 근데 처음 본다.
아, 나는 그 생각을 못했어. 강원 소주가 있을 거라고.
아까 그리고 동해라는 게 있다고 했는데 난 처음 보네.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강원도 사람들이 있으면 한번 얘기해 주세요. 이거 드시나요? 아, 이거 내가 두 개가 아니구나. <laughs> 야, 밖에서 이거 처음 먹어서 그래, 대게를. 밖에서 뭐 이런 걸로 먹어. 젓가락으로 먹지. <laughs> 이거 아마 대게 다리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주지 않나?
이게 해주실란가 모르겠어.
아,
저 반잔만 주세요. 저 여기 물 타 먹는 게 요즘 맛있더라고.
뭐 물 타서 좀 아니면 드세요. 나약한 새끼.
이거 맥주 안 시켰네? 왜 맥주 안 시켰어요? 저 못 먹는다고 무시하세요?
아니요. 무시하는 거 아니고요. 대게 먹기 때문에 맥주까지 시키면 좀 오늘 저녁 못 먹어요, 사실.
저 그 집에 우마차 타고 가기로 했죠?
KTX 해놓은 거 취소하고 버스로 바꾸세요.
방어 타고 낙동강 거슬러서 이렇게 갑시다.
다 안 거예요?
방어 든든하이 막 시라이 막.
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되겠습니까?
아예.
다 추억이에요, 이게. 이게 다 추억이라고요.
추억의 사랑.
그 수원 영상 보니까 우리 이렇게
아 맞다, 그거 해야 돼. 그거 유행한데 그거 해야 돼.
잘 나왔다.
잘 찍었네.
항공샷 잘 나왔죠. 근데 이게 유행인지는 잘 몰라요.
유행인지 <laughs> 잘 몰라요.
왜 이렇게 찍었어?
안 보고 찍으니까.
그래서 기본으로 나온 회부터 먹어봅시다.
아, 회 좋지.
이게 무슨 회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사실 저 강릉 와가지고 회 먹을까 고민 많이 했는데 회는 다른 곳 가서 먹을 일이 많을 것 같아서.
여행 와서도 아이씨 아이씨 여행 와서 회 먹을 때도 그냥 그 회센터 같은 데서 뭐 3만 원씩 이렇게 떠가지고 숙소 가져가서 먹었지.
맛있겠다. 나도 그렇게 많이 먹고 회가 원래 좀 비싸. 회 시켰는데 소자가 5만 원부터 시작하던데?
어우, 비싸다. 강원 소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뭐야? 아씨, 어쩐지 세네.
몇 도인데?
19.5도. 야, 나 깜짝 놀랐다 방금 먹고. 빨간 뚜껑이 몇 도지 지금? 빨간 뚜껑이 20도예요.
딱 20도? 아, 먹으면 바로 하는구나.
어, 왜 몰라?
난 몰라.
네.
다 한번 비워드릴게요.
비운다고요?
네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회 앞접시에 덜어주시면 회 접시 치워드릴게요.
아, 이게 대게가 나오기 전에 다 먹었어야 되는 건가요?
네.
죄송합니다. 생각이 짧았습니다.
이거는 계산하실 때 들고 나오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 나는 이걸 대게랑 같이 먹어야 되는 줄 알고 좀 천천히 먹고 있었거든. 우와.
우와.
한 마리 맞으실까요?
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뭐해, 인서트 찍어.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봐. 와. 우와.
아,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내 다리 뺏어 먹지 마세요.
하나, 둘, 셋, 넷. 아, 네 기준 우측, 내 기준 우측.
자꾸 먹는 순간 대가리 빵꾸냅니다.
어? 와, 이거 내가. 우와. 이게 먹기 좋게 다 잘려져 있네. 맛있어?
응.
나는 이렇게.
아, 맛살이랑은 다르다.
음?
야, 껍질까지 다 먹어, 비싼 거니까.
와, 대게는 역시 대게 맛있다.
오늘만 세 번째. 크렘이랑 다르네.
아, 다르지. 근데 이런 거 먹다 보면 꼭 웃긴 게 여기 살 졸라 많잖아. 이걸 어떻게든 먹어야 돼. <laughs> 뭔 얘기인지 알지? 있지도 않아. 근데 약간
안 먹으면 손해야. 나는 안 사실 이거는 게가 싫은 게 아니고 과일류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해. 맛이 싫은 게 아니라 생선 가시 바르는 거 귀찮아서 안 드시는 분 있잖아.
아, 그렇지, 있지.
나는 걔도 어릴 때 막 너무 살도 없는 거 씹어가면서 막 어쨌든 막 먹었던 게 있어서 좀 되게 번거로운 그런 생각이 있어.
근데 이거는 살이 겁나 많다.
다 해주니까 좋긴 좋다. 나 크렘 하나 먹을까?
집게발.
집게사장 잘 가자.
괴짜로?
짭짤하다.
6년차 먹방 유튜버의 리액션. 짭짤하다. <laughs> 그래, 나도 한번 먹어보자 이거. 자, 대게는 소주를 먹고 대게를 먹어야겠어. 대게를 먹고 소주를 먹어야겠어.
소주 먹고 대게 먹어야 돼. 왜?
소주 맛이 대게를 방해하잖아.
아니, 대게 맛이 생각보다 세.
너무 좋다. 이 밖에서 먹으니까 손질도 다 해주시고 수율도 큰 거고.
사실 요즘에 고급 뷔페나 이런 데 가면은 작은 랍스터나 작은 게 뭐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뭐 바이킹 서프도 그렇고 옛날만큼 게를 먹기가 힘들거나 비싸거나 그렇진 않잖아.
바이킹스? 근데 비싸긴 비싸.
비싸긴 비싸지. 요즘 그래도 마음 먹으면 먹을 수 있잖아. 요런 데 와서 또 먹는 느낌이랑은 또 다르다.
아, 다르지.
네.
완전 다르지.
네. 제주도 가서 방어 먹어봤어?
제주도는 고등어죠.
제주도의 방어도 유명해요.
그래요? 이제 좀 강릉 온 실감이 난다. 아니, 오늘 이상하게 너무 쉬워. 사실 우리 2시간이었나? 기차 시간이? 2시간 50분? 이 경기도민들은 1시간 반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
그치, 그 시간 걸려서 서울 오는 거니까.
1시간 반을 두 번 왔을 뿐인데 강원도에 강릉을 왔네? 그리고 우리가 너무 아무 계획 없이 왔어서 계획을 세우면서 왔잖아. 그러면 금방 왔잖아 사실. 어디 좀 먼 데로 여행 온 느낌이 아니었단 말이야.
그리고 뭐 계획도 사실 우리가 계획을 세운다고 해서 선택만 하면 어디에 갈지 다 나와 있으니까.
그래서 바다를 봤음에도 오늘 왜 이렇게 약간 여행 온 느낌이 안 나지 했는데 대게가 서프라이즈를 주려고 했구만.
되게 고맙다.
우와, 레알 크래미. 이거 뭐 찍어 먹으면
아, 그래? 생으로 먹어야 돼?
짭짤하잖아. 근데 자기는 어떻게 이렇게 까?
넌 잘하니까.
내 쪽이 이상하다.
아니야.
다음 달에는 이거 하나씩만 바꾸자.
아니, 이미 내 건 다 큰 건데 네 건 작은 거 다 처먹고 이 새끼야. 아, 죄송합니다.
아, 근데 왜 작은 거라도 작은 거 두 마리를 시키는지 알겠어. 이 행위가 있다. 하나를 까서 지금 자기가 먹은 것처럼 이렇게 한 입 이렇게 먹어야 맛있잖아.
아, 그치.
한 마리 더 시켜야 되나?
야, 저기 그 대게 남아있으면 보고 와라. <laughs>
나 옛날에 그런 적 있다? 옛날에 저기 어디야? 을왕리인가? 거기 가서 지금 남은 거야. 그래서 새우 몇 개 빼먹는데 오시더라고. <laughs> 난 친구들이랑 갔는데 옆에 커플이 엄청 싸우는 거야. 그 새우를 손도 안 댄 거지, 그동안. 그리고 나가길래 아, 이건 무조건 갔다. 일단 알바생한테 물어봤어. 가신 것 같아요? 야, 뭐? 가신 것 같아요. 그래서
그럼 뭔데 알바생한테 물어보냐?
아니, 약간의 이제 책임점까지.
계산을 했는지 여부.
근데 그분들 확신은 없었어. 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그럼 저 몇 개만 주세요 했는데 들어오시더라고.
자, 하나 먹어라.
와.
내 거 큰 거 줬다잉.
근데 이거 너무 커가지고 반씩 먹어야겠다.
뭔 개소리야. 그럴 거면.
저 먹어보겠습니다.
아?
크게 먹는 게 느낌이 좀 달라.
와, 진짜 맛있다.
크게 먹으니까 좀 더 다르지.
여행에서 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진짜 크잖아. 평소에 잘 먹지 못하던 것들 먹고 기분이 좋아져.
맨날 먹을 거 먹을 거면 여행을 왜 와?
선생님 저 이거 안 먹었는데 이거 제 건가 본데요? 저 이거 안 먹었어요 진짜.
너도 안 먹었는데?
아, 자기 먹었잖아요. 그 맨 처음에 인서트 딸 때 이걸로 드셨잖아요.
그래요?
네, 진짜요, 진짜. 대게집도 VAR이 있어야 돼. <laughs> 어? 진짜요, 진짜. 와, 이거 한 번에 떨어진다.
아니, 10만 원 이상 넘어간다? VAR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. 아니 뭐 게 좀 더 맛있으면 홍게 하나 더 시켜 드실래요?
홍게를 어떻게 시켜요?
말로 해서 시키죠.
아니, 그러니까 뭐 그 찜을?
몰라요? 뭐 홍게 아니면 뭐 털게? 털게?
아니, 그러면은 이 집에서 한 달 제작비 다 쓰자는 소리예요? 저희 한 달 제작비 25만 원이거든요?
<laughs> 25만 원이요? 저희 뭐 구걸 유튜버인가요?
아재한끼로 애드센스 10만 원 나오거든요? 저희가 술을 15만 원씩 먹어요. 그래서 난 범한테 미안해. <laughs> 술은 내가 다 먹는데.
그래서 안주 내가 많이 먹잖아. 그래서 내가 미안해. 안주 많이 먹어.
나는 그건 전혀 상관없어.
아니 생각해보세요. 대신에 우리 한 달 식비가 줄었잖아요. 내가 요즘 카드값 30만 원 겨우 넘었어. 내가 30만 원 넘어야지 그 할인 혜택 있거든요.
아, 그래?
지난달에 촬영 하루도 했으면 그 못 봤어.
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나? 아, 일단 다리부터 먹어.
아니 알려줄게. 이거는
이건 좀 더럽게 먹을 수밖에 없잖아.
뭘 더럽게 먹어?
아그작아그작 씹잖아.
그거 아니야. 이건 크잖아. 요거를 벌려. 그냥 꽃처럼, 이게 꽃처럼이라고 한대. 여기 넣어서 뻐먹는 거야.
해봐. 그게 벌어져?
그래서 하시던데 유튜브에서 쉽게?
부러지.
그래서 유튜브 보면 안 돼. 유튜브는 다 전문가. 이렇게 뜯으세요. 이렇게. <laughs> 뭐 요령은 그랬어. 이렇게 퍼서.
그냥 제가 입으로 아그작아그작 할래요.
와, 하지 마. 다 못 먹어. 왜냐면 이게 발라진단 말이야. 근데 큰 거 한 마리에서 이렇게 뭐 술이랑 같이 먹으니까 은근 배부르다. 물론 내가 더 먹을 수 있지. 한 3마리 더 먹을 수 있지.
대게로 배를 채우려면 사실 집에서 막 물릴 정도로 끓여 먹고 다리 몇 개 남아가지고 야, 아이씨, 저거 내일 라면에 1,000원? 약간 이렇게. 씨, 대화?
아무 안 됐어. 이거 이거야.
아니, 말하는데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컷이 일로 넘어가잖아요.
이렇게 먹어야지.
제 멘트인데. 됐습니다.
그럼 라면 시켜도 돼요? 밥 하나 시켜줘? 게딱지밥. 이거 물어보자. 게 시키면서. 네, 저희 게라면 하나는요.
저게 게딱지밥인 거예요? 아, 그럼 그거 하나 해주실래요?
야, 넌 회 그 왜 안 먹냐? 가져가 놓고?
대게가 사이즈가 더 커요. 그러니까 체급이 더 커요.
도와줄게요.
내가 아까 하려는 얘기가 뭐냐면 월화 저희가 각자 편집하고 오늘 수요일에 만난 거예요. 근데 내가 팀부 합류하고 이렇게 덜 만난 적이 없었어.
보고 싶었어?
약간 아니 뭐 개 같은 소리야. 뭔가 불안한 거야. 아, 뭐 해야 되는데? 이래도 되나? 나가서 술 먹으면서 아재한끼라도 찍어야 되는데? <laughs> 그런 생각이 너무 드는 거야.
응?
아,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좀 뜨거워요?
네, 복 받으세요.
아, 이건 뭐. 이게 진짜 K 디저트지, 진짜.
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.
먹어. 라면 맵다. 너 못 먹겠다. 내가 다 먹어야겠다. 어떡하냐.
근데 매워 보인다. 아까부터 그렇게 얘기했던 계라면 아닙니까?
혀가 매운 게 아니고요. 향이 맵죠. 이 라면이 뭔지 아는 건 중요하지 않아.
오, 열이 쫙 올라가네. 야, 이거 겨울 특선이네, 이거. 아, 근데 맛있다. 게가 치트키야. 냉동 꽃게 있지, 절단 꽃게. 그거 모든 찌개에 다 넣어도 다 맛있어, 진짜. 그리고 그냥 푹 끓이면 돼.
길거리 어묵. 근데 안에 게 들어가 있다? 뭐 참심이다. 씨. 그러니까 솔직히 난 게는 그래서 먹을 때보다 우릴 때 더 좋아하는 스타일.
게 향이 있지. 이거 챙겨가.
와, 라면 개 맛있네. 씨. 지금 라면 장이야.
아. 근데 우리 강릉 오기를 잘한 것 같아. 뭐 저희가 택시 타고 오긴 했지만 좀 다양한 그림도 닦고 대게는 무조건 맛있다. 강릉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지금 딱 나갔을 때 만약에 밝아.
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?
완전 좋지. 지금 나갔는데 난 알딸딸한데?
셋이야?
활기찬 오후의 모습?